우리가 경매가 진행되고 있는 물건들이 간혹 공매가 같이 진행되는 있습니다. 그럼 과연 누가 이게 소유권을 취득하냐 이거죠.
네. 안녕하십니까. 미소경매TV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공매에 대해서 들어보셨나요? 경매와 공매 한 글자 차이인데요. 이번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 공매가 무엇인지 그 의미를 잘 정리하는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경매와 공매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일단 첫째 주관부서가 다르지겠죠. 일단 경매 같은 경우는 법원에서 진행하는 거고요. 그 다음 공매 같은 경우는 한국자산관리공사에서 전자입찰하는 방법 조금씩 다르죠.
네.
그러니까 경매는 기일입찰, 입찰표를 써서 내는 거고요. 그죠?
네.
직접 현장 가서.
네.
하지만 공매 같은 경우는 전자입찰로 해가지고 참여하는 방식.
쉽게 말해 경매는 직접 법원에 가야 하고 공매는 집에서도 할 수 있다라는 뜻인 거죠.
그렇죠. 그런 장점이 있죠.
이 경매와 공매의 목적도 좀 다를 것 같아요. 그 경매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채권을 회수하는 목적인 거잖아요. 그렇죠? 공매는 마찬가지인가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공매다 그러면은 대부분 압류 재산이에요. 무슨 말이냐면은 세금 체납자들이 갖고 있는 재산 있잖아요. 처분하는 거죠. 경매랑 성질이 비슷해요. 이 압류 재산에 대한 공매에 대해서는 우리 경매에 나온 소멸주의, 인수주의, 무잉여 뭐 이런 것들이 다 똑같아요. 근데 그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국유재산 처분이 있는 거고요. 그 다음 수탁재산도 있고 유입재산 처분도 있고 그래요. 이거는 매매하고 똑같아요. 뭐 근저당이 있다 하더라도 인수가 될 수 있는 거고요.
경매와 공매가 동시에 진행되는 물건을 발견을 했어요. 경매에서도 낙찰자가 나타나겠고 공매에서도 나타날 건데 소유자는 누가 되는 걸까요?
우리가 경매가 진행되고 있는 물건들이 간혹 공매가 같이 진행되는 있습니다.
네.
또 반대로 공매가 진행되는 물건에 또 경매가 같이 진행되는 거 있어요.
네.
그래서 이 둘 관계는 서로가 상호 불간섭주의입니다. 각자 절차에 따라서 똑같이 진행하는 거죠. 방금 얘기하신 것처럼 그럼 과연 누가 이게 소유권을 취득하냐 이거죠.
네.
먼저 돈 낸 놈이 빠릅니다. 낙찰받아서 <laughs> 잔금 낸 사람이 먼저 빠르게 되는 거죠. 그래서 경매 같은 경우는 시간이 좀 걸리죠.
네.
하지만 압류재산 처분에 대한 공매 같은 경우는 월, 화, 수 3일 동안 전자입찰합니다. 그 다음 주 월요일 날 매각 결정을 하는 거거든요.
네.
그 다음 날 바로 낼 수가 있는 거죠. 이런 절차다 보니까 좀 빠르죠, 진행이. 그러면 결국은 둘이 같이 진행할 때 공매 낙찰받은 사람이 잔금을 빨리 낼 확률이 더 많습니다.
네. 낙찰을 받고 난 다음에 그 물건에 누군가가 살고 있다. 명도를 하는 데 있어서 부동산 인도명령 제도라는 그런 안전한 장치들이 있다라는 게 안심이 되는데 공매도 명도를 하는 데 있어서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요?
가장 큰 차이점 중에 하나입니다. 방금 말씀하신 게 공매는 부동산 인도명령 제도가 아직 도입되어 있지 않습니다. 상대방 합의가 안 된다 그러면 우리 경매 같은 경우는 부동산 인도명령이라는 간이제도를 이용할 수가 있지만은 매수인 입장에서, 하지만 공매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없습니다.
아, 네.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 알고 있는 일반 명도 소송으로 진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
결국은 경매 같은 경우는 좀 빠른 시간 내에 내 점유권을 확보할 수 있는 반면에 공매는 약간 시간이 좀 길 수밖에 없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권리 분석하는 데 있어서는 경매랑 공매가 크게 차이가 나진 않나요? 그렇기 때문에.
똑같습니다. 제가 지금 말한 권리 분석은 압류 재산 처분에 따른 공매 말하는 겁니다. 소위 말소기준 권리 잡아서 거기 있는 점유자 임차인이 있다 그러면 임차인에 대한 권리 분석하고 다 똑같습니다.
네. 네. 공매에 대해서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네네.
어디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온비드라는 사이트 들어가시면요, 거기서 전자입찰 하시면 됩니다.
네.
그 대신 일반 공인인증서 갖고는 안 되고요. 범용이라든가 아니면 온비드 전용 공인인증서가 있습니다. 그걸 이용을 해서 전자입찰 하시는 거죠.
네. 그럼 입찰 보증금은 어떻게 내야 되는 걸까요?
입찰 보증금 전용 계좌가 나옵니다. 거기다 입금하시면 되는 거예요. 또 하나 좀 다른 점이, 우리 경매 같은 경우는 입찰표를 제출해버리면 끝나잖아요. 근데 공매는요, 월, 화, 수잖아요.
네.
월요일날 내가 1억에 입찰 참여를 했어요. 근데 그 다음에 생각하니까 이게 좀 내가 적게 쓴 것 같아요.
네.
그래서 1억 5천에 다시 이렇게 입찰표를 넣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전자입찰로.
있으니까 말씀하신 것 같은데.
<laughs> 이게 가능합니다.
<laughs>
그래서 여러분 그렇게 볼 수 있어요. 내가 공매에 관심이 있다 그러면은 그 인증서 만든 다음에요, 한번 입찰 도전해 보는 거죠. 대신에 보증금은 안 넣으면 됩니다.
무효가 되니까요.
무효가 됩니다.
네.
예, 목요일날 개찰하지 않습니까?
네.
거기에 이제 입찰자들 들어갈 금액까지 다 나오고.
금액이 나오죠. 네. 모의로 어쨌든 도전해보는 거는 연습.
한번 해볼 만하죠.
네.
자주 해버리면 이제 문제가 생깁니다. 아시죠? 예.
네. 이렇게 해서 경매와 공매의 차이점, 공매가 그리고 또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